송가인, 외국인도 놀란 이천이십오 영동대로 강추위도 녹이는 가창력 끝판왕. 가수 송가인이 이천이십오 년 영동대로에서 열린 대규모 공연에서 다시 한번 압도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감동시켰다. 한국 대중음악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특유의 감성과 파워풀한 목소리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열기를 불러일으켰다. 특히 이번 공연은 외국인 관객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기며 한국 음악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강추위 속에서도 빛난 송가인의 무대! 이천이십오 년 이월 한겨울에 강추위가 몰아친 서울 영동대로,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이 송가인의 무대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 관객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공연장은 단숨에 열기로 가득 찼다. 첫 곡부터 송가인은 특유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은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특히 한많은 대동강과 같은 애절한 곡이 울려 퍼지자 관객들은 감동의 물결에 빠졌다. 그녀의 목소리는 추위를 잊게 할 만큼 강렬했고 노래가 끝난 후에도 박수와 환호가 이어졌다. 외국인들도 반한 송가인의 가창력. 이번 공연에는 외국인 관객들도 다수 자리했다. 한류의 영향으로 케이팝뿐만 아니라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송가인의 무대는 외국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한 외국인 관객은 인터뷰에서 트로트라는 장르는 처음 들어봤는데 송가인의 목소리가 너무 감동적이다. 언어는 다르지만 감정이 전해지는 것이 놀랍다고 말했다. 또 또 다른 해외 팬은 그녀의 노래에는 강한 에너지가 느껴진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다며 감탄했다. 이처럼 송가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트로트의 세계적 확산과 송가인의 역할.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문화 사절단과 같은 존재다. 전통적인 한국 가요인 트로트는 세련된 편곡과 송가인과 같은 뛰어난 보컬리스트들의 노력 덕분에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그녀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며 트로트의 한계를 넓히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곡들로 젊은이를 사로잡고 있다. 또한 해외 공연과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의 인기를 확장시키고 있다. 송가인의 끝없는 도전과 기대되는 미래? 이 이십오 영동대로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한 송가인. 그녀의 가창력과 감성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적 도전을 할지 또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한파도 녹이는 송가인의 노래처럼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길 기대해본다.